그게 다야? 나는 이제 시작인걸! 이것도 받아낼 수 있을까? 하하! 이것도 받아낼 수 있을까? 더욱 흥미진진해지는군! 아! 진심 좀 담아볼까? 하! 무섭다고 물러서지 마! 그대로 삼켜버려! 조금 진지해져 볼까? 먹어라! 하! 하하! 거칠게 금방 타! 하! 진심 좀 담아볼까? 진심 좀 담아볼까? 내 주먹맛 어때? 무섭다고 물러서지 마! 하! 진심 좀 담아볼까? 하! 하! 이봐, 자신 있어? 그게 다야? 나는 이제 시작인걸! 하! 그게 다야? 나는 이제 시작인걸! 이것도 받아낼 수 있을까? 무섭다고 물러서지 마! 거칠게 금방 타! 아! 무섭다고 물러서지 마! 먹어라! 거칠게 금방 타! 아! 무섭다고 물러서지 마! 모조리 쓸어주마! 이것도 받아낼 수 있을까? 하! 하! 진심 좀 담아볼까? 내 주먹맛 어때? 하! 얏! 얏! 그게 다야? 나는 이제 시작인걸! 허! 허! 하하! 이봐, 자신 있어? 거칠게 금방 타! 더욱 흥미진진해지는군! 얏! 조금 진지해져 볼까? 막아보시지! 그게 다야? 나는 이제 시작인걸! 거칠게 금방 타! 그대로 삼켜버려! 그대로 삼켜버려! 보이지도 않을걸? 하! 무섭다고 물러서지 마! 더욱 흥미진진해지는군! 아! 하!
진심 좀 담아볼까? 하! 아! 이건 많이 아플 거다! 하! 아! 헤아! 막아보시지! 이봐, 자신 있어? 내 주먹맛 어때? 내 주먹맛 어때? 아! 그대로 삼켜버려! 하하! 저리 비켜! 응! 보이지도 않을걸? 피할 수 없을걸? 거칠게 금방 타! 거칠게 금방 타! 이건 많이 아플 거다! 무섭다고 물러서지 마! 헷! 핫! 먹어라! 보이지도 않을걸? 이것도 받아낼 수 있을까? 허! 하! 그대로 삼켜버려! 하! 아! 더욱 흥미진진해지는군! 보이지도 않을걸? 이봐, 자신 있어? 보이지도 않을걸? 헷! 그게 다야? 나는 이제 시작인걸! 아! 진심 좀 담아볼까? 이건 많이 아플 거다! 이봐, 자신 있어? 보이지도 않을걸? 헷! 이것도 받아낼 수 있을까? 보이지도 않을걸? 더욱 흥미진진해지는군! 아! 아! 진심 좀 담아볼까? 막을 수 있겠어? 내 주먹맛 어때? 거칠게 금방 타! 그대로 삼켜버려! 헷! 피할 수 없을걸? 허! 그게 다야? 나는 이제 시작인걸!
더는 아무도 방해할 수 없어.
조금 진지해져 볼까? 막아보시지! 무섭다고 물러서지 마!
보이지도 않을걸? 하하! 내 주먹맛 어때? 이건 많이 아플 거다. 피할 수 없을걸? 거칠게 한방 타! 허! 이건 많이 아플 거다. 내 주먹맛 어때? 무섭다고 물러서지 마. 이건 많이 아플 거다. 더욱 흥미진진해지는군. 하! 먹어라! 내 주먹맛 어때? 이것도 받아낼 수 있을까? 저리 비켜! 보여주지 나의 진짜 힘을! 이것도 받아낼 수 있을까? 먹어라! 허! 내 주먹맛 어때? 하! 더욱 흥미진진해지는군! 하하! 막을 수 있겠어? 하! 하!
이 실험은
더욱 흥미진진해지는군! 허! 허! 보이지도 않을걸? 그대로 삼켜버려! 그대로 삼켜버려! 하! 이건 많이 아플 거다! 진심 좀 담아볼까? 무섭다고 물러서지 마! 하! 먹어라!
하! 아! 무섭다고 물러서지 마! 거칠게 한방 타! 너 정도는 한 방이면 충분해! 펀치보다 더 매운 킥이다! 더욱 흥미진진해지는군! 하! 하! 무섭다고 물러서지 마! 허! 보이지도 않을걸? 하! 내 주먹맛 어때? 막을 수 있겠어? 모조리 쓸어주마! 보여주지 나의 진짜 힘을! 먹어라! 하! 내 주먹맛 어때? 하! 내 주먹맛 어때? 그대로 삼켜버려! 하! 이게 다야? 나는 이제 시작인걸! 진심 좀 담아볼까? 하! 거칠게 한방 타! 하! 피할 수 없을걸? 하! 내 주먹맛 어때? 보이지도 않을걸? 피할 수 없을걸? 하! 하! 막아보시지! 내 주먹맛 어때? 하하! 이것도 받아낼 수 있을까? 보이지도 않을걸? 하! 하! 피할 수 없을걸? 하! 얏! 하하! 보이지도 않을걸? 무섭다고 물러서지 마! 하! 보이지도 않을걸? 조금 강해져볼까? 하웃! 막아보시지!
진심 좀 담아볼까? 하! 보이지도 않을걸? 내 주먹맛 어때? 진심 좀 담아볼까? 허! 거칠게 금방 타! 더욱 흥미진진해지는군! 하! 거칠게 금방 타! 그대로 삼켜버려! 하! 피할 수 없을걸? 거칠게 금방 타! 거칠게 금방 타! 하! 거칠게 금방 타! 이건 많이 아플 거다! 하! 이건 많이 아플 거다! 흐아! 먹어라! 하! 하! 보이지도 않을걸? 보이지도 않을걸? 진심 좀 담아볼까? 보이지도 않을걸? 이것도 받아낼 수 있을까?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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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주지, 나의 진짜 힘을! 정신없이 몰아쳐주지! 막아보시지! 이것도 받아낼 수 있을까? 보이지도 않을걸? 무섭다고 물러서지 마! 하! 저리 비켜! 하! 하! 무섭다고 물러서지 마! 하! 이건 많이 아플 거다! 내 주먹맛 어때? 그대로 삼켜버려! 내 주먹맛 어때? 이건 많이 아플 거다! 하! 거칠게 금방 타! 내 주먹맛 어때? 이건 많이 아플 거다! 거칠게 금방 타! 흐아! 막아보시지! 하! 이건 많이 아플 거다! 하! 이건 많이 아플 거다! 하!
보이지도 않을걸? 하하! 피할 수 없을걸? 보이지도 않을걸? 이건 많이 아플 거다! 모조리 쓸어주마! 아! 보여주지, 나의 진짜 힘을! 컷! 막아보시지! 하하! 이것도 받아낼 수 있을까? 진심 좀 담아볼까? 거칠게 한방 타! 이것도 받아낼 수 있을까? 그게 다야? 나는 이제 시작인걸! 진심 좀 담아볼까? 하하! 아! 헤! 먹어라! 무섭다고 물러서지 마! 막을 수 있겠어? 허! 헤! 보이지도 않을걸? 더욱 흥미진진해지는군! 보이지도 않을걸? 하! 아! 거칠게 한방 타! 하! 내 주먹맛 어때? 헷! 이 사나운 수룡들 앞에서 바다를 모욕할 수 있겠나? 컷! 먹어라!